안녕하세요, 한바퀴K입니다. 오늘은 12월 5일 토요일 로또 당첨될 날이죠. 야감이 좋습니다. 기장 뉴빅마트에 한번 자동 긁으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줄 서 있다가 들어가서 한번 사볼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자동 25,000원치를 사봤는데 집에 가가지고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집에 도착했는데 오늘 사온 게 25,000원치 총 5장이고 토요일 조금 있다가 방송이 시작하겠네요. 다들 1등 되시면 좋겠고 저도 꿈자리가 좋아서 1등 될 것 같습니다. 전 영상 뒷부분에는 번호 고정 항상 해놓겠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